메리 크리스마스, 아오밥입니다. 오늘은 쉬운 파티 요리 세 번째 라자냐입니다. 만들러 가겠습니다. 간단한 재료, 치즈까지. 양파 먼저 다져줄게요. 소세지도 잘게 썰어주세요. 사실 소세지는 굳이 잘게 안 해도 됩니다. 이제 다 된 거나 다름. 재료 준비 끝입니다. 기름을 두르고 손질한 재료를 한 번에 넣어주세요. 잘 볶아줍니다. 재료가 익으면 토마토 소스를 반 넣어주세요. 따끈따끈하게 끓여줍니다. 잘 끓었다면 팬을 빼줍니다. 라자냐 면을 삶아줄 물. 면 2장 넣어줄게요. 소금 간도 해줍니다. 11분 삶아줬습니다. 물에 한번 헹궈주세요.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한 그릇. 토마토 소스를 먼저 바닥에 깔아주고 면과 소스를 번갈아서 쌓아줍니다. 소스를 너무 많이 깔면 짭니다. 제가 좀 그랬어요. 마지막으로 치즈까지. 전자레인지에 3분 돌려줄게요. 접시 그대로 떠먹어도 좋지만 전 좀 더 예쁘기 위해서 접시에 담아줄 거예요. 피자스쿨 사먹고 남은 파마산 치즈 탈탈탈 뿌려줍니다. 파슬리도 멋있게. 완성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술을 부르는 맛이지만 오늘 취하면 울 것 같아서 우유 마실 겁니다. 치즈를 쑥. <clears throat> 잘 먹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안녕.